안녕. 오늘은 지금은 아시아 모델 어워즈의 행사를 참여하러 가는 길입니다. 저는 지금 헤어 메이크업이 끝나서 차 안에 있고요. 형들은 지금 밥 먹고 있습니다. 아직. 오랜만에 머리에 힘줬더니 너무 잘생긴 것 같아서. <clears throat> 수트도 차려입고 타이도 매고 딱. 오랜만에 수트를 입었더니 배가 나와가지고 동공지진. 여러분들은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? 즐거운 연휴? 내일까지 쉰다고 들었는데 저 이렇게 일하는데 내일까지 쉬기예요? 물론 안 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많이 보러 오시나 어쩌시나. 많이 쉬고 있어요? 잘 쉬고 있어요? 오늘 못 와요?
저희는 오늘 그 행사를 마치고 이제 다음 앨범에 대해서 멤버들이랑 이제 회사 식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앨범 회의를 할 계획입니다. 작년이 아니라 올해 초 겨울에 뵙고 이제 곧 다시 나올 BTOB의 앨범 회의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앨범 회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하는 말에 스포일러는 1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 멋대로 추측하지 마시고 너무 그렇게 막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. 절대 스포일러는 1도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할 건디 할 건데, 예, 뭐 하세요. 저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드린 거라 정말 스포일러가 1도 없어요. 뭐 제가 하지 말래도 하실 분들은 하시겠지만 저도 그렇거든요. 하지 말라는 거 더 하고. 아무튼 오늘 이제 연휴까지 잘 쉬시고 또 이제 공부하고 일하려면은 많이 놀아놔야 그만큼 더 열심히 하는 거니까 재밌게 푹 쉬세요. 안녕.